이 시대에는 수많은 말들이 홍수처럼 범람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맞다, 저 말이 맞다, 저게 맞다, 이게 맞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고 다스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기억되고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존재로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떠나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다가도 아차, 내가 어디 있지 하고 다시 돌아오는 것이 바로 기준인 것입니다. 그 기준이 어디에 있냐? 바로 이 말씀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지혜자 중에 지혜자인 솔로몬은 너희가 무릇 지킬 만한 수많은 것 중에 무엇을 지켜야 하냐? 바로 마음을 그렇게 파수하고 간직하고 지켜야 된다. 너희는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 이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